이 추리형은 말 그대로 추리를 잘하시는 거예요. 한 가지 정보를 보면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 계속 유추해서 흔히 촉이 좋다는 말을 좀 들으시는 분들이신데요. 이렇게 암기해야 되는 것들을 연상작용으로 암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의외로 객관식 문항에 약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리형이 좀 강하신 분들은 어, 얘기를 하실 때 살을 좀 붙여요. 그래서 좀 과장을 하시는 습관이 좀 있어요. 좀 어린 친구들인데 추리형이 좀 강한 이야기를 만드는 걸 굉장히 잘해요. 이야기 속에 본인이 푹 빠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또한 연상력, 상상력이 좋다 보니까 잡념이 많아요. 추리형 분들은 걱정, 근심, 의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쓸데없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의심하느라고 쓸데있는 시간을 잘 못 쓸 때가 있어요.